안녕하세요. 원희룡입니다. 안기영 양주 당협위원장님의 안기영 양주의 새 길을 열다 출판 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저서에는 양주시 발전에 대한 안기영 위원장님의 비전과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정치학을 공부하고 오랜 현실 정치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안기영 위원장님의 정치에 대한 생각과 실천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국토교통부 장관 시절 안기영 위원장님이 찾아오셔서 양주 신도시의 기반 시설 문제, GTX-C 양주역 추가 정차 등의 필요성을 설명하시는 모습을 보며 양주시 발전에 대한 위원장님의 강한 열정을 느낀 바 있습니다. 양주의 세계를 꿈꾸시는 안기영 위원장님, 원칙을 지키며 희망을 품고 용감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출판기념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 갑진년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